네, 다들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이런저런 소스를 전달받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어떤 분이 외국인 노동자를 짐에 매달아가지고 지게차에 싣고 다니면서 괴롭히는 그런 장면이 있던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역만리 외국에서 돈을 벌어보겠다고 한국으로 왔는데 아마도 한 집안의 가장일 가능성이 높은 또는 개인이라 할지라도 인격을 가진 사람인데 그런 모멸적인 대접을 이역만리 타국에서 받았으니 얼마나 괴롭고 또 외롭고 서럽겠습니까? 또 그걸 보는 전 세계인들이 대한민국을 가히 어떻게 볼까 참으로 걱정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차별과 폭력은 매우 중대한 범죄죠. 그리고 인권을 침해하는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지금도 그러지만 한때는 일본, 미국 또는 멀리 외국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갔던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들이 그런 취급을 당했다고 생각해보면 이 행위가 얼마나 해서는 안 될 일인지, 또 얼마나 중대한 인권 침해 행위인지, 또 국가의 품격을 훼손하는 행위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런 외국인 노동자 또는 소수자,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관과 민간을 불문하고 이루어지는 이런 폭력행위, 인권 침해 행위에 대해서 다시는 그런 행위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철저하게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각 부처들이 이런 실상을 소수자 또 사회적 약자, 외국인 노동자 같은 이런 우리 사회에 소외된 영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인권 침해 행위를 실태를 최대한 파악해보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게 하는 현실적인 방안이 뭔지를 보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게 없죠. 기업이 살아야 또 나라 경제가 살고 또 더 많은 국민들이 투자해야 또 기업이 삽니다. 그런 면에서 자본시장 관련 제도 개선은 신성장 혁신기업에 대한 투자, 또 한편으로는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의 소득이 함께 증대되는 이런 양면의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배당소득 세제 개편은 이런 관점에서 논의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제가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국내 금융기관들도 손쉬운 주택담보대출 같은 이자놀이, 이자 수익에 매달릴 게 아니라 투자 확대에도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국민경제의 파이가 커지고 또 금융기관도 건전하게 성장 발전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업 투자 촉진, 또 자본시장 활성화, 그리고 이를 통한 국민소득 증대에 각 부처들이 각별히 신경 써주시도록 조치해 주기 바랍니다.